안녕하세요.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절세 이야기. 이번 시간에는요, 돈 버는 재무설계, 국민연금, 소득 없는 가정주부도 임의 가입해야 된다 편을 가지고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국민연금 의무 가입자들이 있거든요. 이 사람들은요, 만 18세 이상, 그 다음에 60세 미만자로 소득이 있는 일에 종사하는 경우에 그 사람들은 의무 가입 대상입니다. 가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나 소득이 없다면 가입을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소득이 없어도 임의가입자로 가입은 가능합니다. 임의가입자죠. 소득 없는 사람들. 임의가입자 대상은 일단 소득이 없어야 되겠죠. 그래서 퇴직연금 등 수급권자, 이건 이제 퇴직금만 있는 분이니까 이런 분들은 대상이 되고요. 기초수급자 중에서 무슨 보장시설에 수급을 받고 있는 분들이라든가, 아니면 타 공적연금 가입자, 예를 들어서 군인연금이나 사학연금, 공무원연금 가입하신 분의 배우자다 이거죠. 배우자인데 소득이 없다. 마찬가지로 국민연금 가입하신 분의 배우자, 소득이 없는 사람, 아니면 무슨 연금을 받고 있지만 그 사람의 배우자로서 별도의 소득이 없는 사람들, 그리고 18세 이상 27세 미만의 자로서 학생이거나 군복무하고 있으면 소득이 없죠. 그래서 소득이 없는 사람들, 이 사람들이 임의가입자 대상이 되겠습니다. 임의가입이 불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당연히 타 공적연금 가입자, 당연히 무슨 공무원연금, 군인연금, 사학연금 받으시는 분들, 가입하신 분들은 가입 못합니다. 아니면 돈을 받고 계신 분들이죠. 조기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한 사람 못한다 이거죠. 그 다음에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한 60세 미만의 특수직종 근로자들도 가입할 수 없습니다. 당연히 국민연금 가입자 있죠. 사업장이나 지역가입자, 외국인도 가입은 불가합니다. 그렇다면 임의가입자는 소득이 없는데 어떻게 연금보험료 9%를 산정할까요? 그것은요, 매년 중위수, 국민연금 가입자의 중위수 소득을 판단해서 거기에 맞춰서 합니다. 2020년 1월 현재 중위수 소득은 100만 원이고요. 100만 원에 대해서 9%니까 9만 원씩 내면 되겠습니다. 요 금액은 매번 바뀔 수가 있습니다. 9만 원을 내고서 임의가입자로 나중에 연금을 수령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임의가입을 굳이 하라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? 그것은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. 자신이 매월 9만 원 납부한 거 대비 나중에 받는 연금 수령액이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산운용적인 측면에서도 반드시 가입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소득이 없는 배우자인 경우에는 자기의 노후 준비를 위해서라도 가입을 할 필요가 있는데, 월 9만 원 정도니까 큰 부담은 없으리라 판단합니다.
국민연금은 사회보험이거든요. 그래서 모두가 돈을 내서 많이 낸 사람이 많이 가져가는 그런 어떠한 그 개인적인 보험이 아니고요. 사적 보험이죠. 그게 아니고 그 많이 낸 사람은 상대적으로 좀 덜 받고요. 적게 내는 저소득층에 대해서는 그 나중에 연금 수혜를 좀 더 많이 주는 그런 사회보험의 특징이 있다 보니까 적게 내는 사람들은 낸 거 대비 엄청나게 많은 이익을 수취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요, 노령연금 예상월액을 한번 볼게요. 연령대별로 쭉 나와 있습니다만은 최저금액이 31만 원이거든요. 기준 소득월액이. 이 사람은 9%를 냅니다. 그래서 연금보험료로 27,900원 밖에 내지 않습니다. 그런데 10년만 내도 연금을 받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연금을 무려 14만 3,610원, 즉 자기가 낸 돈보다 5배 이상을 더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수익적 측면에서 굉장하죠. 20년간 납입을 했다면요, 28만 1,050원입니다. 무려 10배를 받아갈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30년, 40년은 11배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요, 그 임의가입자는 이제 100만 원 기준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9만 원만 내면 되는데 이분도 10년만 내도 자기가 낸 돈의 2배를 받습니다. 17만 9,670원을 받는다는 거죠. 20년을 내면은 4배를 받습니다. 35만 1,600원. 30년을 내면은 52만 5,300원. 그래서 40년이면 69만 5,470원. 8배 가까이 받게 되다 보니까 이건 굉장히 효과적인 자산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사회보험 특징상 보시게 되면요, 금액이 많을수록 받는 금액은 적어집니다. 상대적으로 적어진다는 것이 자기가 낸 돈보다 적게 받는다는 건 아닙니다. 보겠습니다. 486만 원 최고치를 내는 분이 있어요. 그분은 매달 그 연금보험료로 43만 7,400원을 내는데요. 10년만 납입하면 연금 받는데 38만 원 정도밖에 못 받습니다. 자기가 낸 돈의 0.8배밖에 못 받죠. 20년을 납부해도요, 74만 6천 원 정도, 1.7배밖에 못 받습니다. 30년, 보통 한 30년 정도 납입을 하죠. 그랬을 때 111만 원 정도인데 2.5배밖에 안 되는 거죠. 100만 원 내신 분들의 6배나 아니면 31만 원 대상자의 11배에 비교해보면 굉장히 상대적으로 수익률은 저조합니다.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 소득이 없는 가정주부라도 임의가입자로 반드시 국민연금을 가입해야 된다는 말씀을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. 그런데 걱정하시는 분이 계세요. 우리가 이제 저소득 노인층 있잖아요. 만 65세 이상자 중에서 그 하위 70%한테는 기초연금을 매달 지급을 합니다. 최고 30만 원 월, 아니면 20만 원대 내외가 되는데요. 기초연금하고 나중에 받는 국민연금하고 중복되면 못 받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계신데요. 그럴 걱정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
현재요, 2020년 기준으로 국민연금을 월 38만 2,140원 이내로 받으면 기초연금도 받고 국민연금도 받고요. 비록 38만 2,140원을 초과한다 할지라도요, 기초연금의 최대 30만 원을 수령 못하는 것에 불과하지 일부 감액만 하고 수령은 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가입을 한다면요, 앞으로 20년, 30년 뒤의 일이거든요. 당연히 기초연금에 대해서 폭넓은 확대 정책에 의해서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자기가 낸 국민연금에 대해서 반드시 받을 수 있으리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초연금하고 중복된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요, 유족연금하고 중복되면 어떻게 될까요? 하고 걱정하시는 분이 계세요. 예를 들어서 남편이 국민연금을 가입했습니다. 그래서 매달 뭐 150만 원씩 받는데, 그 와이프도 받겠죠, 이번에. 그럼 뭐 한 40만 원 받는다 치겠습니다. 그랬을 때 남편이 사망을 하게 되면 유족연금을 받게 되거든요. 그 유족연금하고 그 다음에 그 배우자의 자기 연금을 받게 됩니다. 그 중복이 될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돼 있어요. 그때는 남편의 유족연금하고 본인의 연금 플러스 남편의 유족연금의 30%를 비교해 봐요. 그래서 많은 것을 선택하면 되니까 큰 걱정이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. 따라서 그 국민연금 있잖아요. 그 소득인 사람은 무조건 내지만 소득이 없는 가정주부나 학생이나 기타 무슨 소득이 없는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임의가입을 통해서 효과적인 노후 준비를 하시면은 아주 커다란 그 연금 수혜 혜택으로 돌아올 것으로 판단합니다. 지금까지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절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